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셨겠지만 더 좋아하는 사람, 더 사랑에 빠진 사람은 필연적으로 더 기다립니다. 이 상황을 바꾸기는 참 힘들어요. 그럼에도 조금이라도 나를 더 매력 있는 사람으로 만들면서 동시에 윤리적이기까지 한 이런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내가 상대방을 좋아하는 것보다 상대가 나를 더 좋아하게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방법은 이거 하나뿐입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배경이 좀 낯서실 수도 있는데 새롭게 단장한 제 서재고요. 글 작업을 하는 곳이기도 해요. 저는 보통의 루틴이 퇴근을 하면 사무실에 있는 합주실에서 악기 연습을 좀 하고, 집에 와가지고 이쪽에 카메라에는 안 보이지만 이쪽에 있는 이제 마사지 의자에서 마사지를 받습니다. 제가 마사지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사지 의자에서 따뜻한 차를 마시면서 한 시간 정도 읽고 싶은 책을 읽다가 졸리면 자는데, 오늘은 자스민 차를 좀 우려왔어요. 이거 팬분이 선물해 주신 거거든요. 소피님이라고 일본에서 지금 거주를 하고 계신데 요번에 북콘서트 일본에서 그 캐리어 다 끌고 오셔가지고 정말 선물을 많이 해주셨는데 이거 오늘 먹어봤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좀 꿀잠 자고 싶어가지고 제가 최근에 잠을 좀 못 잤거든요. 자스민 차를 좀 우려왔습니다. 아, 차라, 차 말고 포트와인을 먹을 때도 있어요. 술 중에서는 유일하게 맥주랑 포트와인을 좋아해가지고, 제가 에겐남이라서 위스키를 못 먹습니다. <laughs> 너무 독하고 맛이 없어요. 이게 맨날 하는 루틴이거든요. 근데 루틴을 만들려고 해서 한 건 아니고 그냥 이게 좋아서, 그러니까 나한테 쾌락이 있는 거를 하다 보니까 습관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읽은 책을 기반으로 이제 아이디어를 얻어서 월수금 오전에 뉴스레터로 발행을 하는데, 그 중에서 영상을 해도 괜찮겠다 싶은 내용은 유튜브에서 르네상스로 만들고요. 그리고 사실 저는 외향인이긴 한데 되게 내성적인 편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외향인이라고 해서 다 사교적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외향인이라는 거는 타인이나 외부 세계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에너지를 얻는 사람이라는 뜻일 뿐이지, 저는 되게 내성적인 사람입니다. 다만 가지고 있는 페르소나가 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뭐 라이브 방송에서는 좀 천박스러운 모습으로 하고, 르네상스에서는 좀 지적이게 하죠. 상황에 따라 다 변화를 줄 수 있고 모든 게 제 모습이지만 평소에 가장 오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은 다소 내성적인 편이다. 그리고 되게 예민한데 좀 차분하고 감정 기복 없고 그런 편입니다. 어디 나돌아다니는 거 안 좋아하고 거의 개인 공간에서 책 읽고 뭐 피아노 치고 기타 치고 운동하고 그게 끝이죠. 친구도 별로 없고 친한 친구들도 잘 안 만나요. 한 육 개월에 한 번 보나. 여행 가는 것도 안 좋아하고요. 사람 많은 데는 진짜 싫어합니다. 요즘 그 유행하는 구분법으로 하면 영락없이 에겐남이죠. 예, 테토남이 좀 멋있어 보이긴 한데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테토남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나무위키 제가 읽어보니까 테토남은 거의 원시인이던데?
어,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지가 벌써 오 년이 다 돼가더라고요. 물론 처음에는 다이어트 강박심리, 뭐 여성 폭식증 이런 거 다루는 다른 채널을 했지만 어쨌든 사운드 사운드 채널 운영한 기간까지 다 합치면 유튜브로서의 경력은 그 정도 됩니다. 짬이 좀 되죠. 처음에는 뭐 다 그렇겠지만 개인적으로 뭐 용돈이나 벌어볼까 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어엿한 사업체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뭐 초심은 옛날에 잃어버렸고요. 그리고 초심이란 건 원래 잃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상황이 달라졌는데 같은 마음이면 큰일 나죠. 다만 본질은 같은 게 건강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 본질이라고 하면 한 사람이라도 더, 더 많은 개인들에게 학교에서는 배울 수 없지만 인생에서 반드시 필요한 교육을 제공하는 거. 그럼으로써 이 민주주의 사회에 기여한다, 이런 가짜는 사명. 그러니까 민주주의가 잘 운영이 되려면 개인들의 수준이 계속 높아져야 되거든요. 백성이 주인인 거니까. 이런 본질은 항상 똑같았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뭐 초심이야 상황에 따라 언제든 바꿀 생각이 있지만 본질은 그래도 계속 유지해 보려고요. 근데 언제부턴가 이게 취미로 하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의 일환으로 하다 보니까 계속 약간의 아쉬움이 좀 있었어요. 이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아쉬움인데, 이제는 유튜브는 뭐 직원분들이나 컨텐츠 팀이 촬영하고 편집하고 채널 관리도 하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처음의 감성이 종종 그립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나는 안 그리운데 지금이 훨씬 낫고 그 상황에서 오는 느낌이 그리워. 약간 소소하게 시청자분들이랑 소통하는 느낌이랄까. 뭐 촬영하고 막 영상 만들 때 막 설레고 긴장되고 어, 욕먹으면 어떡하지 걱정하고 그랬던 때가 있었죠. 근데 유튜브라는 곳이 굉장히 냉정하거든요. 이게 채널 운영을 안 해본 분들은 잘 모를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유튜브에서 올리는 컨텐츠 말고 다른 전화하고 싶은 게 되게 많은데, 요즘에 유행, 이 핏이 맞지 않으면 영상을 띄워주질 않으니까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진짜 많습니다. 요즘은 제가 처음 유튜브 채널을 할 때랑 알고리즘의 방식이 많이 달라져서 구독자 오십만 채널이어도 그 핏이 안 맞으면 조회수 수천 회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알고리즘이 좀 더 취향 기반의 지엽적이어졌어요. 근데 이제 뉴스레터는 알고리즘 기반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거나 다 쓸 수가 있어가지고 아쉬운 게 없는데, 유튜브는 창작자로서 그렇게 자유로운 플랫폼은 아닌 것 같다. 할 수 있는 포장지가 딱 정해져 있는 거죠. 유튜브에서 너는 이게 잘 되네, 이거 해, 이렇게 딱 정해주거든요. 근데 이제 성과도 안 나오는 일을 뭐 팀을 다 움직여가지고 만들 수는 없는 거거든요. 뭐 얻는 게 있어야 꾸준한 공수를 드릴 수 있는 거니까. 뭐 요지는 제가 개인적인 아쉬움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평소에 읽는 책, 특히 문학 작품, 저는 실용서를 잘 안 읽어요. 예전에는 많이 읽었었는데 어, 점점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문학 작품을 읽고 리뷰를 하거나 또 문학을 읽으면서 깨달은 통찰, 아이디어들, 뭐 개인적인 경험. 근데 르네상스에서 다루기에는 좀 짧은 컨텐츠들, 요거를 이 컨텐츠에서 좀 전해보려고 해요. 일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이제 원래 그냥 하던 루틴을 하다가 어?
이거 재밌는데? 어, 촬영해볼까? 진짜 이제 마누라 몰래 액자 뒤에 숨겨놓을 용돈벌이 한다고 생각하고 그냥 찍고 싶을 때 찍고 어, 최소한으로 편집을 해서 올리는 거죠. 그 콘텐츠 명은 다니엘의 티타임입니다. 네, 티타임. <laughs> 여기도 더 우리고 있는데 제 채널명처럼 좀 중의적인 의미가 있거든요. 이렇게 제가 하루에 마무리를 하면서 차를 마시고 차를 마시면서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를 하는 콘텐츠이기도 하겠지만 제가 또 티발 C잖아요. 사실 씨발 T가 맞는 것 같은데 너무 욕이니까. 그러니까 엠비티아이 T의 시선에서 바라보는 문학 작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의 문학이라고 하면 굉장히 따뜻하고 약자의 시선에서만 해석하려는 경향이 굉장히 무성한데 저는 그렇게 문학을 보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약자의 시선에서도 보지만 따뜻하게도 보지만 저처럼 좀 원칙주의에 냉정하고 되게 재수없고 지멋대로 살고 남의 말 절대 안 듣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시선에 익숙한 사람이 해석하는 문학 작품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뭐 그게 책일 수도 있고 뭐 시집일 수도 있고 영화일 수도 있고 드라마 어떤 것이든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더 짧고 캐주얼한 형식의 르네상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오늘은 방금 어떤 책을 읽었냐면 바로 제 신간 온전한 사랑의 이해는 아니고요. 예, 아니고 <laughs> 그만큼 훌륭한 책인 어, 사랑의 단상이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오늘은. 어, 이거는 롤랑 바르트라는 작가가 쓴 거고, 이거는 제가 굉장히 반복해서 읽는 책이에요. 저는 원래 책이든 영화든 계속 반복해서 읽고 보는 걸 좋아하는데 어, 사랑의 단상은 책이 좀 어렵다 보니까 더 많이 보죠. 왜냐면 책이 약간 시처럼 쓰여 있어가지고 바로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더 재밌는 거지. 가질 수 없는 것. 그러니까 몇 번을 제가 봤는데도 아직 이해하지 못한 소제목들이 엄청 많거든요. 이 사랑의 단상이라는 책을 그나마 이해하려면 문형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사랑의 단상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인간이라면 사랑을 할 때 어떤 감정과 함께 진행되는 생리적인 반응이나 그런 전체적인 상태, 이거를 심리학이나 철학에서는 정동이라고 하죠. 이거를 문형이라고 표현합니다. 영어로는 피겨. 피겨 스케이팅 아시죠? 김연아 선수가 하셨던. 이제 피겨 스케이팅을 어떻게 이렇게 몸짓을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몸짓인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사랑에 우리가 너무 빠지면 질투심이 생기잖아요. 그때 우리의 몸짓은 어떻게 되는가? 질투심에 잡아먹혀서 괴로워하는 몸부림, 요런 걸 이제 문형, 몸짓, 피겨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사람이 사랑을 할 때 가질 수밖에 없는 보편적인 몸짓들을 수십 가지로 정의를 해놨고, 이제 그 몸짓에 대해서 굉장히 감각적으로 시적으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좀 쉽게 알아듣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그만큼 해석해볼 가치가 있는 책이다. 이게 유명한 문학가들 중에서는 이 책을 읽지 않은 사람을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문형은, 이게 소 제목은 이제 기다림이라는 소 제목인데요. 음, 제 책 기준으로 칠십 페이지예요. 칠십 페이지. 우리가 그 어떤 사람한테 푹 빠져 있다는 가장 좋은 증거가 있다면 바로 기다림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 기다리고 있으면, 그 사람보다 더 기다리고 있으면 더 사랑에 빠진 거고 그 사람을 더 좋아하는 거죠. 이거만큼 명백한 증거가 없을 거예요. 덜 사랑에 빠진 사람은 절대 기다리지 않아요. 근데 이 상황이 좀 억울해가지고 내가 밀당을 해보려고 하죠. 그러니까 날 기다리지 않는 그 사람의 역할을 해보고 싶은 거야. 막 연애 유튜브 찾아보면서 막 이런 컨텐츠 있잖아. 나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하는 법, 이런 말도 안 되는 컨텐츠 보면서 격가지의 노력을 다 하겠죠. 막 발버둥을 칠 거예요. 그리고 그걸 배워가지고 다른 일이 있는 척 하면서 바쁜 척도 해보고 약속 시간도 좀 늦게 도착해볼까 생각해보고 하는데, 그거 알아요? 이런 시도를 인위적으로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진 겁니다. 이미 패배자인 거예요. 왜냐면 날 기다리지 않는 그 사람은 이런 시도 자체도 안 할 테니까. 왜 시도를 안 해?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이미 진 거죠. <laughs> 결국 더 사랑에 빠진 사람은 무슨 일을 하던 간에 항상 시간이 있고 만남을 기다리죠. 그러니까 사랑에 빠진 사람의 숙명적인 정체로 가면 결국 더 기다리는 사람일 겁니다. 기다리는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훌륭한 방법이 하나 있긴 해요. 그러니까 내가 상대를 더 좋아하는데 상대는 나한테 별로 관심이 없는 상태인데 나한테 더 호기심을 갖게 하거나 오히려 전세 역전을 시키는 방법이랄까. 어, 이런 태도를 꾸준히 견지하면 상대가 나를 더 좋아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운이 좀 따라준다면요. 이 롤랑 바르트가 이 기다림이라는 소목차에서 마지막에 이런 이야기를 툭 던져놓고 소재를 마칩니다. 뭐냐면 제가 읽어볼게요. 중국의 선비가 기녀를 사랑하였다. 기녀는 선비에게 선비님께서 만약 제 집 정원 창문 아래 의자에 앉아 백일 밤을 기다리며 지새운다면 그때 저는 선비님 사람이 되겠어요 라고 말했다. 그러나 아흔아홉 번째 되던 날 밤 선비는 자리에서 일어나 의자를 팔에 끼고 그곳을 떠났다. 이게 이 챕터의 끝이에요. 결론도 안 내고 그냥 여기서 끝. 근데 일단 선비는 왜 굳이 아흔아홉 번째 되던 날 밤에 기녀를 떠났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해석을 좀 해봐야겠죠. 그러니까 기녀의 조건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그냥 하루도 기다리지 않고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면 되는 거잖아요. 추측하건대 기다리는 자의 윤리에 대해 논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가장 문학적인 해석, 동시에 윤리적인 해석이라고 한다면 선비는 기녀에게 자신의 사랑이 그저 본능, 그러니까 사랑에 빠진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을 하고 있다는 점을 전하고 싶었을 거예요. 한번 보세요. 기녀의 제안은 정말 매혹적입니다. 당신이 백일 밤만 기다려준다면 당신의 사람, 선비님의 사람, 선비님의 소유가 되겠다고 말한 거거든요. 이렇게 무릎을 공손하게 꿇고 나에게 종속되려는 여자만큼 섹시한 여자가 없거든요. 네, 섹시합니다. 음, 저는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 기녀의 제안은 어때요? 네가 이것을 나한테 해주면 나는 저것을 줄게.
이게 뭐죠? 시장 교환 시스템입니다. 자본주의 체제 교환 원리지. 그러니까 기녀는 선비한테 교환의 원리를 내세우면서 서로의 사랑을 증명하길 원했어요. 그리고 내 요청을 들어주면 너에게 완전히 종속되겠어 라는 조건을 내세웠잖아요. 이거는 이제 프롬이 말하는 공서적 합일인 거죠. 사랑이 아닌 거예요. 하지만 선비는 굉장히 교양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랑 앞에서의 교환 원리를 바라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진심 어린 사랑을 어떻게 증명하죠? 너가 원하는 백일 밤 나는 기다려줄 수 있어. 그래서 구십구 일째까지 기다립니다. 근데 너는 그에 대한 보상으로 내 사람이 될 필요는 없는 거야. 나는 그냥 주기만 해도 만족한 사람이고 그게 진짜 사랑이니까. 그래서 기녀가 주겠다는 선물을 받지 않고 떠나버립니다. 왜냐하면 선비에게 사랑이란 그냥 주는 거니까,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선비는 기녀에게 어떤 교훈을 준 거기도 해요. 너는 나를 그냥 평범한 남자로 봤겠지만 나는 그런 범인이 아니다. 나는 당신이 원하는 걸 아무 대가 없이 줄 수 있는 사람이야. 나는 진짜 십선비니까. <laughs> 예, 진짜 십선비죠. 사실 굉장히 멋있는 몸짓이기도 해요. 그 헤르만 헤세의 싯다르타에서 싯다르타가 이제 카말라라는 매혹적인 여인이 당신은 뭘 잘하죠? 이렇게 물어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전 기다릴 줄 압니다. 그래서 원하는 여인의 입맞춤을 받아내잖아요. 자, 보통의 문학가들은 이렇게 딱 따뜻한 인간성에 대해서만 해석을 하고 끝내는데 이게 문학가분들의 빛나는 점이지만 한계이기도 해요. 이런 류의 해석에서 딱 멈추는 거, 선을 넘지 않는 거. 하지만 전 아니죠. 왜냐? 나는 T형 남자니까. <laughs> 저는 여기에 좀 더 덧붙여 보려고 합니다. 선비의 행동은 굉장히 윤리적이지만 동시에 정말 똑똑한 처세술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녀의 제안은 어땠죠? 규율과 조건을 먼저 내세웠습니다. 근데 정신분석학에서 규율이라는 거는 남성적인 거거든요. 하지만 기녀는 서로 애착관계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먼저 조건과 규율을 내세웠죠. 이 지점에서 만약 선비가 남성적이고 보수적인 이런 사람이었다면, 그러니까 테토남이었다면 기녀에 대한 마음이 좀 멀어졌을 거예요. 약간 이런 거지. 야, 남자인 내가 규율을 내세우기도 전에 너가 먼저 내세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저는 어이가 없어가지고 바로 다른 기녀랑 놀러 갔을 것 같은데요. <laughs> 저런 일종의 규율을 여성이 먼저 내세움으로써 기녀는 여성의 장점인 포용성을 잃었고 여성적인 매력은 소실이 된 겁니다. 이렇게 기녀에 대한 호감도가 좀 떨어진 거지. 어차피 이렇게 흥미도 떨어진 김에 아, 얘가 나를 더 좋아하게 만들어야겠다, 홍군형 좀 내줘야겠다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선비는 정말 예상치 못한 시기에 다 기다려놓고 전날에 자리를 떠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으로써 기녀에게 미완의 존재, 미지의 세계가 됐을 겁니다. 기녀가 어떤 마음이었겠어요? 아, 왜 그랬지? 왜 실컷 다 기다려놓고 왜 아무것도 안 하고 떠났지? 왜 저도... 아, 죄송합니다. 어, 교양 있게. 어쨌든 평생 기억에 남을지도 몰라요. 마치 헤어질 결심이라는 영화에서 한 남자를 완벽히 소유하기 위해 자살을 선택한 서래처럼. 그러니까 서래는 평생 나만 생각하게 하려고 자살을 한 거거든요. 결국 선비는 아흔아홉 번째 날 밤에 보상을 받지 않고 떠남으로써 윤리적인 사람이자 너무나 매력적인 한 남자가 되어버린 겁니다. 사람을 유혹하는 데 있어서는 이 선비에게 배울 점이 진짜 많은 거죠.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셨겠지만 더 좋아하는 사람, 더 사랑에 빠진 사람은 필연적으로 더 기다립니다. 이 상황을 바꾸기는 참 힘들어요. 그럼에도 조금이라도 나를 더 매력 있는 사람으로 만들면서 동시에 윤리적이기까지 한 이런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선비처럼 상대에게 원하는 걸 주면서 보상을 바라지 않는 태도일 겁니다. 그러니까 실컷 다 줘놓고 언제든 떠날 수 있는 결단이 있는 사람이야말로 사랑의 권력자가 아닐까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많은 분들이 나한테 관심이 없는 사람을 유혹할 때 크나큰 착각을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남자가 있는데 상대 여자를 너무 좋아해. 근데 상대 여자는 나한테 별로 관심이 없어. 그래서 막 꽃도 주고 막 밥도 사준다고 하고 뭐 연락하면서 신경 써주고 막 이것저것 다 해줘요. 근데 왜 나를 안 좋아하지? 이렇게 줬는데 의문이 든단 말이죠. 왜냐? 사실 아무것도 안 준 거니까요. 오히려 피해만 준 거죠. 상대가 원하는 걸 줘야지 진짜 준 거니까. 그 여자가 진짜 원하는 건 더 이상 부담스럽지 않게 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높이는 방법은 그냥 좀 주다가 그냥 선비처럼 바로 떠나버리는 거예요. 되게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실제로 저는 이제 예전부터 친구들이 아니 내가 그렇게 잘해주고 대시도 하는데 왜 잘 안 될까 할 때마다 저는 뭐라고 했냐면 너가 상대한테 원하는 걸 안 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상대가 너가 더 이상 대시하지 않길 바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만 좀 쫓아다녀라. 괴롭히지 말고. 그게 그나마 일말의 성사 가능성이라도 높인 일이다. 그러니까 매력적인 남자로 기억은 못해도 매력적인 사람으로는 기억에 남아라. 이렇게 대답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뭔가를 준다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입니다. 내 욕심을 완전히 내려놓고 철저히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서 줘야 상대는 받았다고 느끼거든요. 비로소. 그래서 내가 상대방을 좋아하는 것보다 상대가 나를 좋아하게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방법은 이거 하나뿐입니다. 직원 관리를 예로 들자면 저도 직원을 좀 뽑아봤으니까 일개 직원이 대표가 아쉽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제 경험상으로는 이런 직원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몇 년 동안 일을 진짜 너무 열심히 하고 너무 잘해가지고 얘가 없어지면 갑자기 손해가 꽤 막심한 상황을 만들어. 심지어 나한테 딱히 뭐 더 요구하는 것도 없었어. 그러다가 갑자기 얘가 일을 그만둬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제가 어떡하겠어요? 잡죠. 연봉을 두 배라도 더 줘가지고 잡으려고 하겠죠. 온갖 회유책을 다 씁니다. 야, 너 쉬다가 와도 된다. 심지어 쉴 때도 내가 월급 줄게. 실제로 제가 그랬거든요. 이게 바로 내 몸값을 올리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나한테 별로 관심 없는 상대가 나를 더 좋아하게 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이 직원이 딱 선비 같은 사람인 거죠. 상대가 원하는 것을 실컷 줘놓고 보상도 별걸 안 바라고 갑자기 떠난다. 반대로 가장 아쉽지 않은 직원이 누구냐면 일도 그냥 시킨 것만 그냥저냥 하는 수준인데 돈은 또 계속 올려주길 바래. 아주 평범한 사람인 거죠. 근데 이런 친구는 언제 떠나도 그렇게 아쉽지가 않습니다. 언제든 대체할 수가 있고, 무엇보다 내가 받은 게 없거든. 그냥 한 만큼 줬고 준 만큼 한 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는 제로 베이스 상태잖아요. 이미 평형이 맞는 상태라는 뜻입니다.
여기서는 추가의 행위가 필요가 없죠. 이거를 제가 쉽게 설명하려고 직원의 예시를 든 거지 일상생활에서도 똑같아요. 되게 재밌는 게 저도 많이 겪어봤거든요. 이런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본인은 뭘 나한테 되게 줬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갑자기 사라지면 내가 되게 아쉬워할 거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을 꽤 많이 봤어요. 근데 나는 하나도 안 아쉬우니까 어 그래 안녕 잘 가 <laughs> 하는 거지. 이게 다 자신의 기여를 과대평가해서 생기는 일입니다. 실제로 이제 맥락적인 지능이 낮은 사람일수록 상대한테 자신이 되게 중요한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심리적 편향이 있대요. 이런 편향 때문에 상대가 아쉬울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하지만 막상 상대는 하나도 아쉽지가 않은 거죠. 저도 당연히 스스로 과대평가를 해가지고 내가 상대한테 되게 필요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아니었던 적이 당연히 있습니다. 어릴 때는 그게 되게 상처였는데 나이가 좀 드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상대방이 원하는 걸 주지 못했구나. 조준을 잘못했구나. 저 사람한테 나는 주는 능력이 없는 그냥 평범한 사람일 뿐이구나. 이렇게 체념을 하게 되더라고요. 사람은 진짜 단순한 거거든요. 그냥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게 사람이에요. 근데 이 역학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이 정말 많아. 그래서 아, 다니엘이 진짜 냉정한 사람이라서 나를 아쉬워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근데 아니거든요. 저도 저한테 정말 필요한 사람은 바지가랑이 자꾸 절대 안 놔줍니다. 이렇게 저한테 맨날 선물 주시고 도네이션도 많이 해주시고 소피님이 갑자기 뉴스레터도 구독 안 하고 유튜브에서도 안 나타나고 하면 엄청 속상하겠죠. 왜냐면은 나는 받기만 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내가 준 것도 없는데 너무 주시기만 하니까 제가 굉장히 항상 신경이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의미로. 그런 분이 갑자기 없어지면 너무, 아, 너무 속상하죠. 너무 아쉽고. 이게 바로 도덕적 간극의 개념이에요. 예전에 한번 말한 적이 있는데 인간관계의 핵심 원리죠. 그러니까 사람은 대부분의 상황에서 나에게 뭔가 기여했다고 생각이 드는 상대가 떠나면 아쉬워하고 내가 어떻게든 보답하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도덕적으로 내가 더 우위에 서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내가 받은 게 많아버리면 도덕적으로는 내가 더 아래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마음이 불편해지는 거죠. 나보다 상대가 도덕적으로 우월한 상태가 불편하게 느껴지고 이 도덕적인 평형을 맞추고 싶은 심리죠. 물론 좀 건전하지 못한 미성숙한 사람들은 이 도덕적 평형이 나한테 불리한 상황이어도 그걸 맞추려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은 진짜 걸러야 되는 거고, 결론은 더 좋아하는 사람의 기다림은 숙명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가 나를 더 좋아하게 하고 싶다면 어떻게? 선비처럼 처신해보자. 선비가 어땠죠? 첫 번째는 상대가 원하는 것을 주고 보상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떠날 결의가 있었어요. 두 번째는 굉장히 예상치 못한 상황에 떠남으로써 미완의 존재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인간적인 윤리에서도 완벽했고 처세술의 관점에서도 완벽했습니다. 백 점이에요. 선비가 공부를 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 음, 진짜 십선비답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으로 아주 재밌는 관점을 덧붙이고 저도 이제 취침에 들겠습니다. 이제 자스민차를 또 먹으니까 몽롱하네요.
이 롤랑 바르트가 이 기다림에 대한 소제목에서 기녀와 선비 이야기를 뜬금없이 던져놓고 결론도 안 낸 다음에 끝냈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문학가와 지금의 우리가 이 롤랑 바르트의 글을 아직도 해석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니, 글이 왜 이렇게 끝나? 이런 식으로 호기심을 들게 하니까 이 사람의 작품을 계속 해석하고 정답이 뭘지 기대하게 되는 거죠. 아마 롤랑 바르트는 아주 윤리적인 방법으로 상대가 나를 생각하고 사람들이 나를 궁금하게 하는 방법을 몸소 가르쳐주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다니엘의 티타임은 여기까지고요. 내일은 레터를 발행하는 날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마사지 의자에 가서 <laughs> 다른 책을 좀 더 읽으면서 휴식을 만끽하다가 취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편안한 잠자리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